오일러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분석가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오일러 코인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세워드릴 건데요. 중요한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일러 코인은 오늘 업비트 거래소에 새롭게 상장이 되는 코인입니다. BTC 마켓과 USDT 마켓 이 두 시장에 상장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코인은 지금 빗썸 거래소에서 이미 원화마켓에 상장된 코인입니다. 아직까지 업비트 거래소는 원화마켓에 상장이 안 됐죠. 먼저 BTC와 USDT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는 건 앞으로 업비트 거래소에도 원화마켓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일러 코인 빗썸 거래소에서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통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러 코인을 아마 매매하신 분들 대부분 위쪽에서 많이 물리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위쪽으로 긴 꼬리를 물고 있죠. 그만큼 이 코인이 시세가 굉장히 거칠어요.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상장 초에 이렇게 위쪽에 긴 꼬리와 함께 거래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밑으로 밀렸는데요. 많이 밀린 게 아닙니다. 살짝 밀려놓고 다시 한번 튀어 올랐죠. 자, 오늘 업비트 거래소에 그리고 BTC와 USDT 마켓에 상장이 되어 그 이슈 때문에 오늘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밀린 거죠. 하지만 앞으로 원화마켓에도 충분히 상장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위쪽으로 계속 땡겼다 밀었다, 자, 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나중에는 한 번에 큰 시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흔드는 과정에서 결코 물량들이 안 빠지고 있다는 거죠. 자, 세력들은요, 이렇게 흔드는 과정 안에서 밑에 쪽에서 물량들을 계속 잡아나가요. 지금 오일러 코인은 아래쪽에서 한번 횡보하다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자리, 이 중간 자리에서 한번 올라갔죠. 이 거래들을 계속해서 세력들이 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물려있지만 세력들은 쥐고 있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여러분들은 아마 위쪽으로 살짝만 올라가도 매도가 나올 거고, 자, 그때 물량들을 계속 뺏어갈 거예요. 자, 오일러 코인은 지금은 흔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해서 수익을 내기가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변동성을 통해서도 여러분 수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1시간 봉으로 흐름을 좀 짧게 돌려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횡보했던 구간이 있죠. 이렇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그리고 지금 위에서 한번 떨어졌습니다. 아래쪽에서 이 구간 안에서 한번 들어왔다가 위쪽으로 돌아서는 자리, 그때 타이밍만 잡아놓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갈 때 적절한 가격에서 팔아준다면 단기 시세를 통해서 수익을 크게 올릴 수가 있어요. 오일러 코인은 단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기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 지금 시점 말이죠. 하지만 나중에 어느 순간 급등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 시기에 맞춰서 매매를 다시 한번 하셔야 됩니다.
오일러 코인 매매 타이밍 곧 잡힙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타이밍을 잡아내기는 어려우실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오일러 코인을 사야 되는 시점에 맞춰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는요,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무료 문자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는 무료로 문자 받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전송해 주세요. 이 전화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문자를 보낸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문제될 건 전혀 없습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답장을 통해서 코인을 무료로 추천드릴 겁니다. 꼭 무료로 코인 추천을 받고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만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모든 문자 정보는 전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 방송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문자를 어떤 방식으로 받게 되는지 8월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과 저와의 문자 내역을 참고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8월 3일 오전 9시 4분에 문자를 보내신 분입니다. 당일 오전 11시 체인링크 매수부터 28일 누메레르까지 총 9개의 코인을 매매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이 코인들을 어떤 타이밍에 매수와 매도를 했는지 간단하게 3개 정도만 확인시켜 드릴게요. 먼저 서싱트 코인입니다. 서싱트는 8월 8일 오후 5시 20분에 1360원 아래로 매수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리고 12일에 8315원 매도하면서 70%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웨이파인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8월 22일 오후 10시 7분에 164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이틀 뒤인 24일 오후 10시 18분에 500원에 매도하면서 205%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누메레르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8월 26일 오전 10시 7분에 11,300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28일 오후 2시 17분에 31,150원에 매도하면서 176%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분이 제가 보내드린 문자대로 모두 매매를 따라하셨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분이 100만원으로 매매하면서 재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체인링크부터 크로노스까지 총 9개의 코인을 매매했는데요. 9월 총 수익금을 계산해보니 무려 5억 1200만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고 있다 해서 다른 사람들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 또한 그 사실을 깨닫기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여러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한다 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누구나 한 번쯤은 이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요, 말은 쉽죠. 실제로 투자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바닥과 천장이 어딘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러던 중 한 가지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완벽하게 고점과 저점을 알 수는 없지만 하락에서 상승으로, 그리고 상승에서 하락으로 바뀌는 이 신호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거래량과 가격의 변화, 그리고 힘의 균형과 심리의 변화, 이런 상황들을 통해서 상승과 하락의 변곡점을 잡아내도록 설계한 차트입니다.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고, 그래서 지금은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고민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기다린다고 해서 나에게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는다면 평생 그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엄청난 기회가 왔어도 그게 기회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쳐버리기도 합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에게는 그 기회가 온 겁니다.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다면 속는 셈 치고 딱 100만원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여러분은 평생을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공해드리는 무료 문자 정보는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오지 않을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